지금 이제 조예빈 양과 김신디 양을 바르러 이렇게 명지 크로스핏 명지점에 왔습니다. 다 발라버리겠습니다. 네, 안에 있겠죠. 오,
1등 왔습니까?
아, 1등 왔습니다. 마이노와 김썬더
안녕하세요.
힙합.
힙합.
예. 와, 역시 얼굴 천재. 와, 김신디님. 예. 예. 제가 바르겠습니다. 와, 세미 선수는 죽여주나. 와. 어? 야, 니 아빠 거 아이가? 야, 니 아빠 거 아이가? 아빠 거.
아, 이거 괜찮아요. 약간 오프리스트인데 저렴이.
신났네, 신났어 이제. 오, 그냥 그거 뭐고, 니 랄로 아나? 랄로. 유튜버. 이제 조예빈 양과 김신디 양 바르고 오겠습니다. 어? 어, 촬영하고 있다 지금. 아니, 내 찍고 있다, 내 찍고. 미안해, 미안해, 내 찍고 있다 지금. 어, 미안한데. <laughs> 미안, 니 안 나오, 니 지금 내 얼굴 나오고 있다. 이래 나오고 있다, 알겠지? 어, 알겠지? 어.
니 지금 찍는 사람이 제일 유명한 사람.
제일 유명한 사람이다.
무조건 혜빈이 나와야지. 야, 근데 솔직히 니보다 혜진이가 더 유명할 거야, 마스터즈에서. 저 이 둘이가 니랑 같이 운동했다면 얼마나 영광이고.
이제 나오고 있다, 나오고 있다, 나오고 있다. 내보다 더 유명하신 김신디 양. 네. 와, 역시 패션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편집 그거 없다. 내 무단횡단 나왔다.
진짜 개노 빠꾸네 그냥.
너 바꾸다. 저 카메라 옮기면 되지. 어렵게 안 와. 카메라를 옮기면 되는데 마이크를 옮기고 있어.
너 맞춰놨다.
진짜 뭘.
머리 존나 나쁘지?
대단하다 씨.
사실 그 생각 못했다.
나도 못했다.
야, 니가 맞춰놨길래. 뭔데? 벌써 5초가.
벌써 뛰어.
저 뭐야, 아니, 줄을.
야, 준비 안 됐다고.
줄. 아, 잠깐. 아, 잠깐. 와, 줄. 줄도 씨야, 줄 뭐.
아니, 뭐, 아니 뭐.
뭐 개판이 뭔데 이게?
아니 뭐 3, 2, 1 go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아니 3, 2, 1도 안 하고 뭔데 이게?
따라와라. 끝이가 800. 끝이가 아직 남았는데 500m.
하나. 아니, 800 아닌데.
The skylines blowing takes me back in time to laughter and long nights we left behind. We were young, wild under open skies, chasing horizons with open eyes. Yeah, I walk alone where we once ran, through streets that still hold the shape of our plans. The skyline feels like a friend I knew, holding the echoes of me and you. The skylines blowing takes me back in time to laughter and long nights we left behind. We were young, wild under open skies, chasing horizons with open eyes. Are you ready? Where we once ran through streets that still hold the shape of our plans. The skyline feels like a friend I knew, holding the echoes of me and you.
Me and you.
가자, 걷자, 걷자. 걷기라도 하자. 걷기라도 하자, 온다, 빨리. Go! Let's go, let's go! Let's go! 토하는데.
갔다 온나? 뛰고 나온다. 카메라도 카메라 들고 뛰라.
아, 다 했다. 아, 맞아, 800. 못 뛰겠습니다. 우리 여자 세미 선수들, 우리한테 유리한 운동 구성인데도 저희가 개처발리고 있습니다. 뒤지겠다. 자, 보이십니까? 뛰어오고 있는 거 예전사 2명. 예전사 2명이에요. 예전사 2명. 장난 아니죠? 일단 저는 지금 같고. Let's go, let's go! 돼지 것 같아. 죽겠다. 살려주세요. 죽겠다. 죽겠다. 내가 안 죽고 있어. 거의 뭐 걷기 수준. 자, 3명 사이좋게 하고 있죠. 자, 3명 인사. 네. 제 체력이 안 지치나. 아씨, 힘들어 죽겠다. 죽겠어. 죽겠다. 살려줘. 거의 뭐 걷는 수준. 뛰어야 된다. 뛰어야 된다. 인사, 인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죽겠다, 씨.
가자!
아, 죽겠다.
제가 뛰어, 뛰어.
달려, 달려. 갑시다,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심정이 어때요?
졸라 재밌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습니다. 아! 살살 깰랬는데.
지금 살살 뛰잖아.
아, 이거
출력, 풀 출력! 달려!
풀출력이 안 되는데.
빨리 가!
예.
야, 뭐야, 지금. 아, 씨발. 자르는 거 찍어.
씨발, 그냥 마늘 막.
이거 올려놓고 먹어야 되나?
아, 그거 빼도 된다. 데코다.
잘 먹겠습니다. 와, 졸라 맛있겠는데? 그래서 다시 이거 찍어서 발에
상추 좀 불러주세요.